짜잔! 안녕하세요. 경상도 뻐꾸기아지 윤스캠프입니다. 제가 지난 밤새 열심히 달려서 파주까지 왔습니다. 파주의 아침입니다. 파주에는 왜 왔느냐? 제 친구가 아시아시트라고 친구가 있습니다. 친구가 이전을 했는데 작년 가을에 이전을 했습니다. 근데 아직 못 와봐서 이렇게라도 한번 와봐야 될 것 같아서 밤을 달려서 올라왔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파주의 어느 시골 길가에서 하룻밤을 이렇게 전쟁터 같이 잤습니다. 남자들의 뭐 생활이 이렇죠. 뭐. 전쟁터 같이 잤습니다. 차박이 좋은 게 이런 게 뭐 길가에 그냥 이렇게 자면 됩니다. <laughs> 좋은 하루 되세요.